부모님과 저희를 축복해주러 와주신 모든 하객분들 앞에서 나 박헌준은, 가장 귀하고 소중한 그대를 나의 아내,
나 김초롱은 나의 남편으로 맞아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서로 다른 하늘을 보고 태어나고 살아왔지만 앞으로는 같은 하늘을 보게 될 것이며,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앞으로는 둘이 하나 되어 하나의 길을 걸을 것입니다. 아낌없는 사랑과 표현으로 아내의 얼굴에 매일 활짝 웃음꽃을 피워주는 꿀잼 남편이 되겠습니다.
바라만 봐도 남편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된 말과 행동으로 당신께 신뢰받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평생을 믿고 함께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싸우면 이길 자신은 있지만 남자답게 너그러이 다 져주고 이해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싸움에 이겼다고 자만하지 않고 패자에게 너그러이 관용을 베풀며 사소한 고민도 귀담아 듣고 함께 나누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예쁘게 키우겠습니다. 외모는 저를 닮고 성격은 남편을 닮으면 좋겠습니다.
사이좋은 부모 곁에서 사랑을 듬뿍 받아 마음이 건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옆에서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서로의 꿈과 희망을 나누며 언제나 당신을 믿고 존중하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뜻깊었던 첫 만남을 기억하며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만났기에 부부라는 이름을 맞이하였고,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다음 생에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남은 인생 당신 곁에서
이 사랑이 영원할 것을 소중한 여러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신랑 박헌준,
신부 김초롱.
사랑하는 헌준아, 초롱아, 먼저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희들은 지금까지 부모의 가장 자랑스럽고 예쁜 아들, 딸이었으나 지금 이 수, 순간부터는 서로의 남편, 아내가 되어 이 자리에 서 있구나. 항상 서로 아껴주며 사랑해 주거라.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잘 되는 법이라는 말이 있듯이 결혼이란 더 이상 혼자가 아닌 자신의 반쪽을 나의 반례자로 채워나가야만 가정이 더 단단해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거라. 처음부터 완벽한 부부는 없단다. 무언가 어긋나고 뜻대로 되지 않아도 서로가 양보하고 배려하며 살다 보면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싹틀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길 바란다. 오늘 이 자리 너희 둘의 서약을 지켜보고 계시는 소중한 증인들 앞에서 부끄럼 없도록 지금 이 순간 이 마음을 끝까지 지키며 행복하기만 살아준다면 부모로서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구나. 멋지게 잘 살아라.
신랑 박헌준 군과 신부 김초롱 양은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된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양가 가족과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신부 아버지 김윤배.